만약 어떤 남자가 하루에 대략 이 횟수만큼 소변을 본다면 축하합니다. 요독증은 당신에게서 멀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소변은 인체가 노폐물을 배출하는 주요 수단 중 하나로 여러 신체 시스템, 특히 신장 기능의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소변량 문제는 특히 남성의 경우 기저질환의 초기 징후일 수 있습니다. 소변량 패턴과 과정은 요로, 신장, 전립선 및 기타 신체 부위의 건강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많은 남성들은 배뇨 빈도나 과정에 큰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특별한 불편함이 없다면 배뇨는 단순한 생리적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의학에서는 일반적으로 남성이 하루에 사에서 칠 회 소변을 보고 소변을 볼 때 통증, 급박감, 불편함 등 비정상적인 증상이 없다면 신장과 비뇨기계가 비교적 건강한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남성이 소변을 자주 보거나 드물게 보는데 이와 함께 다른 증상이 동반된다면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도 있고 심지어 요독증의 초기 징후일 수도 있습니다. 요독증은 말기 신장 질환으로도 알려져 있으며 심각한 신부전으로 인해 신체가 독소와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지 못해 신체에 심각한 해를 끼칩니다. 요독증은 종종 점진적으로 진행됩니다. 초기에는 뚜렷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지만 상태가 악화됨에 따라 환자는 피로, 부종, 메스꺼움, 구토와 같은 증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신장 건강의 중요한 지표는 배뇨 빈도와 질입니다. 남성이 하루에 사에서 칠 회 소변을 본다면 신장 여과 기능이 비교적 정상임을 나타냅니다. 소변의 생성과 배설은 신장 기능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신장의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혈액에서 노폐물과 과도한 수분을 걸러 소변으로 배출하는 것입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이면 신체는 수분과 노폐물의 균형을 조절하고 적절한 양의 소변을 생성하며 체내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배뇨 빈도가 비정상적이라면 신장 문제나 전립선 문제 등 비뇨기계의 다른 문제일 수 있으며 이는 배뇨 빈도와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잦은 배뇨, 특히 밤에 자주 깨어서 배뇨하는 것은 잠재적인 건강 문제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야간 잦은 배뇨 또는 다뇨증이라고 불리는 이 증상은 신장 기능 저하의 징후이거나 요로 감염이나 양성 전립선 비대증과 같은 질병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전립선 질환은 잦은 배뇨의 흔한 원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남성이 양성 전립선 비대증, 비피에이치를 경험하게 되는데, 이는 요도를 압박하여 소변 흐름에 영향을 미치고 배뇨 곤란이나 잦은 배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신장 질환의 경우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신체가 물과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지 못해 잦은 배뇨와 부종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장기간 고혈당, 고혈압 등 만성질환은 신장의 부담을 가중시켜 여과 기능에 영향을 미치고 잦은 배뇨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남성의 배뇨 빈도가 정상 범위를 초과하고 특히 허리 통증, 급박뇨, 배뇨가 완전히 되지 않는 등의 다른 증상이 동반된다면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소변을 자주 보지 않는 경우, 즉 하루에 사 회 미만으로 소변을 보는 경우, 특히 소변 색깔이 어둡고 소변량이 적은 경우, 일반적으로 신장이나 비뇨기계 기능이 좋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정상적인 배뇨 빈도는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배뇨 빈도가 낮으면 신장의 배설 기능에 문제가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소변량이 부족한 것은 신장 손상의 초기 징후일 수 있습니다. 신장의 주요 기능은 혈액에서 노폐물과 과도한 수분을 걸러내 소변을 통해 배출하는 것입니다. 장기간 소변을 자주 보지 못한다면 만성 신장 질환이나 급성 신부전의 징후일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요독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소변량이 부족한 것은 수분 섭취 부족이나 탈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체내의 수분이 부족하면 신장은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수분을 유지하고 소변량을 줄이려고 노력합니다. 만약 남자가 소변을 너무 자주 보지 못한다면, 특히 수분 섭취를 크게 줄이지 않은 경우, 신장이 손상되지 않았는지 확인하기 위해 가능한 한 빨리 의사와 상담하여 소변 검사와 신장 기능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 남성의 배뇨는 통증, 급박감, 불편함 없이 원활해야 합니다. 이상적으로는 배뇨가 느리고 원활해야 하며 소변은 맑고 투명해야 합니다. 정상적인 소변은 맑고 무색이거나 옅은 노란색입니다. 소변 색이 너무 진하면 탈수 증상이거나 특정 약물이나 음식으로 인한 소변 색 변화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소변은 거품이나 냄새가 없어야 합니다.
배뇨 시 통증, 작열감, 급박감, 빈뇨, 잔뇨감 등의 불편함을 느낀다면 요로 감염, 전립선 질환, 신장 결석 또는 기타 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배뇨 시 이상 증상이 없고 배뇨 빈도가 사에서 칠 회 사이인 남성의 경우 일반적으로 지나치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수면, 적당한 운동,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은 비뇨기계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배뇨 습관과 비뇨기계 건강은 일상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남성이 정상적인 배뇨 빈도를 유지하고 이상 증상을 보이지 않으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충분한 수분 섭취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물은 정상적인 소변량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탈수는 소변량을 감소시키고 신장에 부담을 주며 장기간의 탈수는 신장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소변을 참지 마세요. 규칙적인 배뇨는 방광과 신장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요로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 배뇨 시 무리한 힘을 주지 마세요. 또한 적절한 운동을 유지하고 장시간 앉아있는 것을 피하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신체 검사와 소변 변화 모니터링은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적시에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잦은 배뇨, 비정상적인 소변량, 급박뇨 또는 배뇨 시 통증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문제가 악화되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가능한 한 빨리 병원을 찾아 검사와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남성의 경우 정상적인 배뇨 빈도를 유지하고 배뇨 중 이상 증상이 없는 것은 건강한 비뇨기계의 중요한 지표입니다. 배뇨 시 불편함 없이 하루 사에서 칠 회 소변을 보는 것은 일반적으로 신장과 비뇨기계가 정상적으로 기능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반대로 소변이 자주 또는 드물게 나오고 통증, 급박감 또는 기타 불편함을 동반한다면 기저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최적의 치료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즉시 의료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